밥상 앞에선 숨길 수 없다. 사람의 진짜 성격. 사람의 본성은 밥 먹는 순간 드러납니다. 오늘은 밥상 위에서 보이는 성격 심리 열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먹는 속도 빠른 사람, 성격도 불같이 급합니다. 천천히 음미하는 사람, 여유 있고 생각이 깊은 사람이죠. 반찬을 고루 먹는 사람, 균형 잡힌 사고를 지닌 사람입니다. 좋아하는 것만 먹는 사람, 자기중심적인 성향이 강하죠. 먼저 권하는 사람, 배려심 깊고 리더형입니다. 남긴 음식 없이 깨끗이 먹는 사람, 절약과 책임감이 몸에 밴 사람이죠. 소리내며 먹는 사람, 자신감 넘치지만 배려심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식사 예절을 지키는 사람, 격식과 예의를 중시하는 성향입니다. 투정 없이 주어진 음식 먹는 사람, 감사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식사 후 뒷정리하는 사람, 책임감 있고 주변을 살피는 타입이죠. 밥 한 끼로 사람을 다 알 순 없지만 식탁 위에는 마음의 거울이 놓여 있습니다. 당신은 어떤 모습으로 식사하시나요?